김재욱 씨는 이제 저희 대학교
네. 같은 대학교를 네.
그 이제 대학교 선배님이시고요.
네네.
그리고 이제 제가 한 2009년에 그 김재욱 씨 월러스라는 밴드에 그 건반을 세션을 한 적이 있었어요.
네. 아, 김재욱 씨도 밴드를 하셨었군요.
예. 그때 연이 닿아가지고 그때 이후로 이제 그 월러스라는 팀이랑 저희 팀이랑 이제 같이 뭐 저희 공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계속 이제 지내다가 이제 재욱이 형이 먼저 군대를 또 가시고 저희도 군대를 가고 하다 보니까 그때 한번 공백 기간 또 있었는데 서로에 대한 그러다가 이제 뜸하다가 이제 갑자기 이제 저희가 앨범 또 준비하고 뮤직비디오를 찍어야 되는데 배우 섭외를 또 해야 되고 근데 이제 우리 주변에 누가 있을까 배우분들이 생각을 계속 하다가 하, 선배님이 계셨다.
네. 어. 네. 네네. 뮤직비디오 주인공. 네네. 아, 선배님이 계셨다.
김재욱 선배님이, 아니, 재욱이 형이 있었다. 근데 어떻게 하냐, 연락 안 한 지 4년이 넘었는데 형이 잘 받아주실까, 너 이놈 이러면서 이제 뭐라도 좀 쓴소리라도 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딱 전혀 했는데 밝게 활기차게 좋았는데 현우야 뭐 잘 지냈어 하면서 이제 뭐 그런 대화 속에서 이제 뮤직비디오 오고 가는데 형이 바로 그냥 긍정적으로 그냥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
네네. 네. <laughs> 음. 네네. 아, 출연을 바로 그 자리에서 흔쾌히 승낙을 해주신 거예요?
네, 내가 해주겠다 이러면서 개런티 노 개런티로,
뭐 전혀 뭐 수고비도 일도 필요 없고 널 위해서 정말 그냥 내가 뮤직비디오 출연을 하겠다.
예, 저희를 위해서 노 개런티로 해주겠다 그래서 이제 그렇죠.
네. 어.
근데 그 김재욱 씨가 보니까 뮤직비디오를 디어 클라우드 그분들 말고는 찍은 적이 없다 하시더라고요.
네.
또 보니까 네네네.
그 다음은 최초로.
그래서 또 어떻게 보면 또 저희한테 이런 영광이 또 안게 됐죠.
네. 그리고 또 그 디어 클라우드 사실 동문이거든요.
아.
그러니까 좀 의리로 좀 이렇게 해주시는 거 말고는 또 안 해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했죠. 그때 오랜만에 뵈가지고 네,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도 드리고
김재욱 씨가 그럼 이번에 같이 작업하시고 뭐 우리 딕펑스에게 특별히 해주신 뭐 조언이나 좋은 이야기 이런 게 있었을까요?
군대 얘기를 진짜 많이 했어요.
<laughs> 역시
군대 얘기만 했어요, 진짜.
네, 군대 얘기만
남자들은 뭐.
<laughs> 네.
하다가 군대 얘기로 끝나고, 네, 그리고 다음에 보자고.